지금 예주 장난감 있잖아. 그 엄마가 다 정리한다고 다 지금 다 쏟아놨어.
음?
빨리 가봐야 될 것 같은데?
가봐.
빨리 와봐.
아, 잠깐만, 나 가볼래.
빨리 와봐.
다 쏟아놨다니. 다 쏟아놨다니. 다 쏟아놨다니. 뭐야, 어떡해. 이게 다 뭐야? 어떡해, 아야. 이게 다 뭐야? 아빠, 근데 이게 뭐야? 아, 이게 뭐야? 아니, 이게 뭐야? 어떻게 이럴 수가 있... 여기 안에 내 스티커도 있고, 여기.
예주야, 그거 다 버릴 거야.
안 돼!
너 정리 안 하고 맨날 어? 갖고 놀지도 않고 막 나 다 늘어놓고 그래갖고 버려야 될 것 같은데?
안 돼!
왜?
안 되니까.
야, 이게 다 우리 집에 네 이 작은 방에 다 있었다고. 어?
그래, 작은 방에 다 있었어. 내 방이다, 왜?
아우, 이거 봐. 어떻게 할 거야, 이거. 어떻게 살 거야, 여기서. 어? 여기다가 어떻게 책상을 놓고 공부하는 방을 만들어.
아?
그지? 엄마가 버릴 거 버리고 정리 좀 할게, 이제는.
공부 안 한대.
거의 7년 동안 이고 살았어. 이거를.
여기에 이걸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.
와, 정리 어떻게 하냐 이거?
와, 이거 진짜.
아빠 이거 빼는 데만 해도 시간 걸리더라. 이제 예주 초등학생이잖아. 어? 그래서 이제 예주가 안 갖고 노는 거, 그리고 이제 몇 개 잃어버려서 같이 갖고 놀 수 없는 것들 있지. 그런 것들을 조금 정리를 해서 버려야 될 것 같아. 못 갖고 노는 장난감들이랑 막 이런 것들 있잖아.
안 돼.
막 고장난 것들도 되게 많아. 아빠가 봤는데 저거 화장대 같은 경우는 예주야, 저거 화장대 같은 경우는 저기 고장났잖아. 저것도.
얼른 정리를 얼른 하자.
인형부터 하자. 인형부터.
그래, 인형부터 싹 여기다 봉다리에다 넣자.
버려.
버리는 거 아니고 일단 봉다리에다 넣어 놓을게, 예주야. 안 가지고 노는 거 위주로. 알았지?
내가 나한테 물어보지.
아, 그래? 일단 그러면 엘레나 안 버려.
버리지 마.
여기다 넣는 거 다 안 버릴 거야. 그냥 넣어만 놓을 거야. 똘똘이. 얘 말하는 똘똘이야. 얘는 예절이가 갖고 놀기 좋은데 지금.
잠깐, 잠깐, 잠깐. 에테.
에테.
에테. 하이.
배고프대. 우유 줘야 되나 봐.
우유, 우유, 우유.
얘 안 갖고 놀아?
응. 왜 안 돼? 왜 안 돼? 이거 아빠가 선물 준 거지?
예설이.
안 돼.
되는 게 뭐야? 되는 게 뭔가요?
이게 뭐지? 너무 커. 얘 귀엽다. 얘 안 돼.
되는 게 뭐야? <laughs>
얘 안 돼. 얘 안 돼. 뭐가 되는 거야, 지금?
얘는
아, 어떡해, 귀여운데, 안 돼.
삐찌 귀여운데 너무 커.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넣어놓을게.
안 돼. 우유 어디 있어? 얘 배고프대. 어? 그래. 아니, 너무 가까운데.
이제 한 봉지.
뒤에 인형들 더 다 줘. 그 인형은 줘? 아, 그거 안 쓸 거잖아, 그지?
아니.
아, 뭐 뒤에 그런 팬더 인형이랑 이런 거.
팬더?
어.
팬더 엄마 거지 않아?
아니야. <laughs>
엄마, 이 밥 좀 줘.
응? 아니라는데? 이거 넣는다? 이거는
오! 진짜 귀여워.
귀엽다. 공룡 브라운이네.
귀여워. 왜?
왜 넉넉해?
안 돼.
다 안 되면 이거 정리 언제 할 건데?
네.
이게
이제 우리 인형밖에 안 치웠는데 지금 30분 걸렸어. 30분.
30분?
엄마, 나 이거.
안 돼. 안 돼, 안 돼.
야, 클레이도 오래돼서 다 굳어버렸어.
응.
아주 서해줄만 신났구만. 응? 여기 엄마 아빠 정리하는 동안 정리 하나도 안 하고 계속 놀아요, 계속.
거의 다 정리했는데.
거의 다 정리했는데.
소희 정리 하나도 안 했잖아.
나도 이건 좀 정리했다. 왜? 내가 이거 해볼게. 그러면 드드드.
아, 진짜.
아!
아휴, 많이 치웠다 진짜. 근데 그치? 근데 너는 왜 뭐 했다고 누워있어?
피곤해. 찌까찌까도 했어.
자기야, 자기야. <laughs> 우리 오늘 이게 방을 정리를 한 이유가 예주 책상 놔주려고 이렇게 정리를 한 거야.
응. 응, 그래.
초등학교 들어가면 공부 열심히 해야 돼. 아빠가 이거 다 정리한 다음에 책상 예쁜 걸로 해서 엄마랑 봐서 예쁜 걸로 해서 놔줄 테니까 공부 열심히 해야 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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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아, 뭘 안 돼, 진짜.
공부는 안 해.
아, 몰라. 책상 놓을 거야. 공부 여기다가 책 이렇게 두껍게 쌓아놓을 거야. 다 읽으라고.
안 돼.
왜 안 되는데?
공부하기 싫어.
우리 괜히 치운 거 같은데 여기? 공부하기 싫대.
공부해.
아, 나 오늘도 공부했는데 내일도 공부해.